면접 강화 추세가 각 사관학교별로 또 어떻게 최근에 드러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육군 사관학교 같은 경우에는 미래 국방인재 전형을 신설했죠. 이제 올해부터 시작이 되는데, 물론 미래 국방인재 전형이 완전한 면접 전형은 아니에요. 일 차적으로 내신 성적을 가지고 거르죠. 그쵸? 성적으로 한번 걸러놓고 거기서 걸러진 친구들을 면접을 강화해서 뽑겠다. 어쨌든 어, 일반적으로 일 차 시험을 보는 친구들보다는 학생부 등등이 사관학교에 좀 더 진성인 친구들을 가려 뽑겠다라고 하는 전형이므로 이것이 면접 강화 추세에 일맥상통하는 전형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게다가 이 차 시험 면접을 볼 때 각 분과별로 합불 판정을 해서 여기서 불합격이나 보류 판정이 있는 친구들 하나라도 있으면 이 친구들은 심의에 회부가 되고, 그래서 심의에서 탈락하는 친구들이 많이 생겨요. 아예 이 차에서 불합인 친구들이 많이 생긴다는 겁니다. 자, 해군사관학교 학교장 추천 전형에서 학생부의 정량이 아니라 정성평가를 해요. 물론 배점이 엄청 크진 않지만 백 점이란 배점이 학생부 평가에 들어있어요. 즉 꿈이 해군으로 써있는지, 해군과 관련된, 군과 관련된 탐구활동을 했는지 이런 것들을 점수화해서 반영하겠다라고 하는 것도 역시나 일종의 면접과 학생부를 강화해서 보겠다라고 하는 추세를 드러내는 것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공군사관학교 같은 경우에는 근 몇 년 사이에 면접을 제일 많이 강화한 학교 중에 하나예요. 어떤 식으로 드러나느냐? 아예 반영 비율을 엄청나게 확대했습니다. 그래서 종합평가에서조차도, 수능 성적을 위주로 뽑는 종합평가에서조차도 면접의 반영 비율이 엄청나게 높아요. 우선 선발뿐만 아니라 종합에서도 면접을 엄청나게 반영한다. 또한 총점의, 면접 총점의 육십 퍼센트 이하는 바로 불합을 줘버려요. 그러니까 육사나 공사, 해사, 간사. 해사는 좀 덜하지만 육공간, 요 세 개 학교는 재작년 정도, 뭐 한 삼 년 정도 전부터 불합인 친구들이 많이 등장하고 있어요. 그만큼 면접의 영향력이 굉장히 강하다. 들어가는 점수가 몇 점인지도 중요하지만 그 안에 최저점이 몇 점이고 격차가 얼마가 있는지가 중요한데, 즉 실질 반영 비율이 중요한데 실질 반영 비율이 꽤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국군 간호사관학교 같은 경우에는 자, 이 차 말씀드렸듯이 이 차 시험 탈락자 수가 많이 드-, 증가했어요. 아예 탈락이라고 하는 친구들 말씀드렸듯이 육, 공 간의 공통적인 특징이고, 자, 국군 간호사관학교 한 분과의 사십 퍼센트 미만의 점수를 받거나 총점의 육십 퍼센트 미만의 친구는 심의에 회부하겠다. 다른 요인에서 좋은 점을 못 보여주면 그냥 탈락시키겠다. 그렇죠? 이런, 이처럼 강화 추세가 전형, 전형 요인으로도 드러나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